불확실성이 사라질 때까지, 즉 약세장이 끝나고 강세장이 시작된다는 확신이 설 때까지 기다리는 편이 현명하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이 시점에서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보죠. 이 사람은 약세장 내내 주식을 보유했을 겁니다. 그러나 최근의 거친 등락에 지친 나머지 주가가 더 하락할까봐 두려워집니다. 일단 빠져나와서 명확한 신호가 나타나면 다시 들어가야 할까요? 만약 강세장의 시작 시점을 정확히 잡을 수 있다면 왜 약세장의 시작인 시장의 고점에서 팔지 못했을까요? 이번 투자자는 이미 시장에서 빠져나온 상태라고 해봅시다. 다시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 중일 수도 있죠. 그러면 언제 들어가야 할까요? 약세장이 끝났다고 확신이 들 때까지 기다리는 편이 나을까요? 아닙니다. 확실성은 자본시장에서 가장 값비싼 요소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위험이 가장 작은 시점은 공포감이 절정에 이르고 투자 심리가 가장 암울한 때, 이때가 바로 약세장이 바닥에 도달할 무렵이죠. 모두가 확실히 느끼는 확실성은 거의 예외 없이 착각이며 그것도 매우 비싼 착각입니다. 약세장의 바닥을 정확하게 짚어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물론 운이 좋게 맞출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운에 기대는 것은 전략이 아닙니다.